안녕하세요. tobayo 다육입니다. 오늘 어젯밤에 차려서 건져난 우리 배추 겉절이 또 오늘 아침에 또 이렇게 담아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미리 이렇게 양념도 어제 다 이렇게 해놨답니다. 여기 생새우도 들어가고 어? 아주 양념이 맛있게 됐어요. 육수 끓여가지고 양념 해놓은 겁니다. 맛있는 양념이죠. 황태, 황태에다가 어 그거 저기 뭐야 다시마에다가 야채, 파, 양파 넣고 육수를 뺀 물입니다. 이렇게 양념을 이렇게 옮겨서 이제 버무릴 겁니다. 이렇게 맛깔스러운 김치 겉절이 대가리만 똑 잘라 가지고 바로 겉절이식으로 무칠 겁니다. 자, 비빌까요? 손으로 팍팍 비벼야지. 맛있겠죠? 보통 고춧가루하고 청양고추하고 섞어서 알싸한 맛으로 맛있게 이렇게 비빕니다. 이렇게 비벼서 아침 식사를 할 것입니다. 젓갈은 어, 멸치액젓하고 어, 그 뭐야 황석어 젓갈하고 새우젓, 생새우 이렇게 들어가는 겉절이랍니다. 맛깔스럽죠? 이렇게 해서 먹으면 맛있답니다. 우리 남편이 겉절이를 좋아해가지고 김장을 했는데도 담자 해가지고 또 담게 된 겁니다. 이렇게 담아놔야지 먹고 일부는 익혀서 김치찌개도 해먹고, 저기 통배추 김치찌개 해먹기에는 너무 아까워서 이렇게 또 막김치를 해서 겉절이식으로 맛있게 먹고 일부는 찌개용으로 이렇게 버무리고 있답니다. <clears throat> 너는 뭘 이렇게 쳐다보니 도도야? 네 새끼한테 가봐. 어? 네 새끼한테 가봐. 이렇게 이제 해서 버물려서 냉장으로 넣고 이제 그래야 되겠죠. 맛있게 이렇게 쓱쓱. 아, 맛깔스럽게 생겼습니다.
해남 배추인데 너무 달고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배추 자체가 맛있네요. 원래 김치 버무릴 때 첫날은 참 맛있어요. 겉절이식이라서. 저희는 굴을 넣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생새우만 넣습니다. 겉절이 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겉절이 담을 때 굴을 많이 넣잖아요. 근데 우리 남편님이 굴을 안 드십니다. 그래서 생새우만 넣고 갖은 양념을 해서 이렇게 맛깔나게 버무리고 있습니다. 올해 김장을 조금씩 조금씩 세 번을 했답니다. 어젯밤에는 석박지를 한 통을 담아놨어요. 미리 절여가지고 석박지를 담아놓고 익은 다음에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곰탕을 끓여가지고 척척 걸쳐서 국물을 마셔가면서 석박지는 그렇게 먹는 게 또 맛깔나죠. 우리 한국 사람은 김치가 최고의 김치 반찬이잖아요. 최고의 맛있는 김치. 어느 나라도 따라올 수 없는 우리 한국 김치. 바로 이 구수하고 알싸하고 맛있는 김치 맛을 우리나라처럼 맛있게 담는 나라도 있을까요? 없는 것 같아요. 이 김치에는 많은 영양가가 들어있잖아요. 익으면 유산균도 많고 비타민 씨도 많고 아주 그냥 골고루 아주 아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어? 칼슘도 들어있고 아주 맛있죠. 오늘 아침은 다육이를 찍는 게 아니고 김치를 담고 있기 때문에 김치 담는 거를 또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색깔 아주 근사합니다. 한번 맛을 볼까요? 음, 음, 맛있습니다. 굿이에요, 굿.
음, 그만 되는데.
양념은 이제 그만 넣고 버무리겠습니다. 너무 많이 맛있습니다. 오늘은 김치 담는 거 보여드렸으니까 다육이 방으로 가서 한번 비추겠습니다. 음. 안녕, 밤새 잘 있었지? 어제 칼슘 먹고 튼튼해 보입니다. 아이고 이쁘다. 칼슘 먹고 좋았죠? 뭐 벌써 좋아졌겠니? 그냥 하는 소리지. 멋있다. 아이고 우리 새끼ങ്ങ이들. 이렇게 한번 싹 비춰주고 눈맞춤하고. 음. 펜데스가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요즘에 그냥 폭폭풍 성장해가지고 알맹이가 그냥 탱글탱글합니다. 꼭 청포도 같아요. 너무 예뻐요. 그죠? 아, 예뻐요. 이 아이도 목연부티도 요즘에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영양제를 줬더니 며칠 전에 이렇게 아주 발딱 살아났어요. 아우, 이거 원종해 보니까 갑자기 이렇게 커졌어요. 통통 해가지고 영양제 먹였더니 그냥 이렇게 아주 그냥 튼실합니다. 이거 보세요. 튼튼해요. <coughs> 우리 흑장미가 꽃대를 물고 이렇게 그냥 힘을 못 피고 이러고 있습니다. 햇빛이 없어가지고 아침 일찍 찍으니까 햇빛이 전혀 없어요. 베이비 핀 거 좀 보세요. 너부러진 이 꽃대 좀 보세요. 예쁘지 않나요? 저는 또 이렇게 고무장갑을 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촬영을. <laughs> 아휴, 주부가 다 그런 거죠. 멋지지 않나요? 이렇게 이렇게 예쁩니다. 창밖에는 아침이라서 오늘은 미세먼지가 좀 있습니다. 뿌옇게 보이죠? 좀 뿌옇습니다. <clears throat> 바깥쪽을 향하여 산을 한번 보니 뿌옇습니다. 이거 하늘이 뿌예요. 산 쪽도 보니까 뿌옇게, 어, 뿌옇습니다. 뿌예요. 뿌예. 꼭 눈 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라고 할까요? 무슨 안개 낀 것처럼 뿌옇습니다. 오늘 공기가 굉장히 안 좋네요. 미세먼지가 있으니까 사람들 많이 걷, 걷는 사람도 별로 없네요. 아직 일, 일러서 그러나 어쨌든 간에 그렇습니다. 이 아응무가 좀 현찬했었는데 천연 그 영양제를 먹인 뒤로 이렇게 이파리가 넓어졌어요. 아주 건강하고 어쩌면 이렇게 이뻐져요. 진짜 이뻐졌어요. 이거 보세요. 토실토실하고 이뻐졌어요. 아, 너무 예뻐요. 이 아이도 이렇게 이뻐졌답니다. 치마 입었던 아이 백은, 백운무가 이렇게 아주 하늘을 쏟고 있습니다. 도태랑 이쁜 도태랑 우리 화제가 또 아직까지 이렇게 색깔이 계속 이쁩니다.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쁘죠? 라디칸스랑 같이 합식해놓은 우리 화제 너무 이쁩니다. 제가 만든 큰 화분, 수제 화분에다가 이렇게 합식을 해놨죠? 이렇게 우리 어제 만든 화분도 이렇게 멋지지 않나요? 멋있습니다. 왜 뭔가 하나를 만들면 이렇게 자랑하고 싶은 충동, 이웃님들과 나누고 싶어요. 그리고, 어, 이런 걸 보고 또 같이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하늘도 봐가면서 아가들도 봐가면서 애들 한번 보고 하늘 한번 보고 애들 한번 보고 하늘 한번 보고. 그쵸? 좋습니다. 우리 석연 아가들 더 많이 자랐죠? 날마다 날마다 이렇게 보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이파리가 떨어져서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예뻐진 아가들. 브라질리언도 이렇게 많이 풍성해졌답니다. 릴리시아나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토실토실하게 예쁘게 예쁩니다. 이거 보세요. 모노캐롤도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죠. 얘는 적심한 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잘 자랐어요. 멀로도 예쁘게 잘 자리 잡고 잘 자라고 있지요. 너무 예쁩니다. 예쁘죠? 러브도 이렇게 이거 보세요. 이쁘지 않은 아이들이 이렇게 커가지고 올리비아가 이렇게 어른이 됐답니다. 어제 아이고 계란 껍질이 올라탔네요. 이 황녀도 적심했던 건데 이렇게 예쁘게 통실통실합니다. 핑크루비도 그 여름에 많은 비를 맞고 이렇게 토실토실 이쁘게 그죠? 햇빛이 많이 가려져서인지 <laughs> 이렇게 또 파래, 파래졌답니다. 우리 창들도 이렇게 이쁘게 잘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얀 송록이 완전히 목대가 이렇게 못 자라가지고 밑에는 따글따글하게 새끼를 치고 색깔이 예쁜 색깔을 품고 있죠. 부용도 꽃을 다 피우고 다 따냈습니다. 네, 끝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죠. 핑크팁서도 아주 잘 다져져서 이렇게 예쁘답니다. 코끝이 라인이 빨갛게 이쁘게 이렇게 라우시, 라우레, 라우, 라우렌시스도 이렇게 예쁘게 다져졌답니다. 꽃피는 우리 아가들 예쁘죠? 이 아이도 예쁘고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까지 꾹 눌러주세요. 그럼 감사하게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